안녕하세요. 로도즈입니다. 마에다는 오와라 지방의 호족이었던 마에다 토시하루의 넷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아명은 이누치오, 어려서 오다 노부나가의 시동으로 들어갔으며 노부나가 휘하의 엘리트 부대인 아카호로슈 창설 멤버이자 필두로 활약합니다. 이십 대 초반에 자신의 물건을 훔친 동료를 노부나가의 앞으로 데리고 가서 이 동료가 훔친 물건을 자신에게 돌려주고 동료를 처벌할 것을 부탁하였으나 노부나가는 가볍게 한 즉 그 주아미가 한 짓은 별뜻 없는 그런 행동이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격분한 토시이에는 노부나가의 앞에서 동료를 단칼에 베었고 화가 난 노부나가는 토시이에를 해고하였습니다. 해고된 이후에 전쟁이 났을 때 멋대로 오다 가문 편에 서서 전투를 치렀으나 용서가 되지 않았습니다. 토시이에는 사이토 가문의 용장 아다치 로쿠베에를 죽이고 오케하자마 전투에서도 활약하는 등 노력했고 삼 년간의 고생과 궁핍한 생활 끝에 노부나가는 토시이에의 귀참을 허락합니다. 하지만 토시이에는 이때의 가난한 생활에 대한 기억 때문인지 가신들에게 주는 복록이 적었고 돈을 사용하는 것에 크게 인색하였습니다. 사사 나리마사가 팔천 명을 이끌고 토시이에를 공격하자 토시이에의 가신들은 어디론가 도망가 버려 병력은 이천오백 명 밖에 모을 수 없었습니다. 평소 가신들의 복록을 가증할 것을 요구하였지만 토시이에게 묵살당하던 마츠부인은 토시이에게 찾아가 돈과 함께 전장에 나서라고 말하는 둥 핀잔을 주었지만 회의 중인 토시이에와 그의 가신들의 앞으로 가서 만약 성이 함락된다면 토시이에님은 성으로 돌아오시지 말고 전사하시고 가신 여러분들께서도 전장에서 전사하십시오. 저도 여러분과 함께 죽겠습니다. 끝까지 싸우다 전사합시다. 라는 식의 말을 하였고 마츠부인이 진심이 담긴 이 말을 들은 가신들은 평소 적은 복록을 잊고 필사적으로 싸워 토시이에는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당시로서는 엄청난 장신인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에 육 미터가 넘는 장창을 들고 황금빛으로 번쩍이는 갑옷을 입고 전장을 누볐다고 하며 젊었을 때는 호쾌하고 다혈질적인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천오백오십구 년 노부나가가 보는 앞에서 주아미를 베어버리고 오다 가문에서 내쫓겼지만 이후로 이 년에 걸쳐 오케하자마 전투나 이나바 산성 공략 등에서 자기 혼자 마음대로 참가해서 군공을 세우게 됩니다. 결국 이 년 만에 노부나가도 용서하면서 오다가로 복귀하게 되었고 전공을 인정받아 오히려 봉급은 더욱 늘어났습니다.
그 후에는 형인 토시히사가 병약하여 무사로서 전장에 설 수 없다는 이유로 노부나가의 명을 받고 마에다가의 가독을 토시이에가 잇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말이 많아서 야심이 있던 토시이에가 노부나가에게 청하여 일이 그렇게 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토시이에는 출세하여 이제는 노부나가의 우마마와리가 되었으며 그 때문에 전장에 직접 나설 일은 거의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틈틈이 전공을 세워서 점점 자신의 입지를 굳혀갔습니다. 천오백칠십사 년에는 시바타 카츠이에의 요리키가 되었습니다. 그 후에는 카츠이에를 따라서 각지에서 농민 반란을 진압했으며 전공을 인정받아 후추 삼인중이라 불리며 다이묘가 되었습니다. 노부나가가 토시이에는 카츠이에 밑에 계속 두지 않고 전투가 있는 곳으로 전지를 바꿔서 계속 파견했고 천오백팔십일 년에 노토 일국을 가증받아 영지 이십삼만 석의 쿠니모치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혼노지의 변으로 노부나가가 쓰러졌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천오백팔십이 년 유월 때마침 토시이에는 가츠이에 밑에 있었고 이에 따라 개인적인 교분이 있던 하시바 히데요시와 카츠이에의 중재에 노심초사했습니다. 토시이에는 노부나가의 명으로 카츠이에의 요리키가 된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카츠이에 밑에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듬해 히데요시와 카츠이에가 교전을 하는 시즈카타게 전투에서 토시이에는 갑자기 철군했고 그 덕에 히데요시는 카츠이에에게 결정적인 타격을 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계획적인 모반은 아니었는지 아니면 악명을 두려워한 것인지 그 후에도 잠깐 동안은 카츠이에 밑에 있었고 카츠이에도 토시이에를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그동안의 공을 칭찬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히데요시 측에 회유되어 투항했고 히데요시는 시바타 카츠이에 측의 무장이었던 사쿠마 모리마사를 죽이고 모리마사의 영지였던 카가국을 몰수해 토시이에게 카가국의 두 개 군을 기증함으로써 그를 중용했습니다. 그 후에는 히데요시 신복으로서 지속적인 공을 쌓았고 일본을 장악한 히데요시가 대륙 정복의 야심에 불타오르자 그 천병으로 출진하게 됩니다. 그러나 직전에 명과 화친이 맺어져 출진하지 않고 일본 내에 남게 됩니다. 그러다가 천오백구십사 년에는 종삼위의 관직을 받게 되었으며 관직이 서열상으로는 오히려 토시이에보다 석고가 높은 우에스기 카게카츠보다 높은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오다가의 가신 시절부터 함께한 토시이에를 믿었기 때문에 외부 세력인 우에스기와 도쿠가와를 견제하기 위해서 일부러 토시이에의 힘을 키워준 것이라고 추정됩니다. 그러다가 천오백구십팔 년이 되어 노령에 접어든 토시이에는 병을 얻어서 은퇴합니다. 그러나 후계에 대한 불안이 남았던 히데요시는 토시이에의 은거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동년 팔월 히데요시는 죽었고 죽어가면서도 토시이에게 히데요리의 후원을 부탁했다고 합니다.
천오백구십구 년이 되자 도쿠가와는 히데요시의 사적 혼인을 금하는 정책을 깨고 정략결혼을 통하여 자신의 세력을 급격히 성장시킵니다. 그것에 제동을 걸은 것이 토시이에로 당시 마에다가의 속군은 백만 석 정도였지만 이백오십오만 석인 도쿠가와 이에야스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토시이에도 그 해를 넘기지 못했고 결국에는 도쿠가와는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서군을 물리친 후 천육백이 년 쇼군이 됩니다.